헤인즈 방안에 즈음한 진달래 혁명 세력 평양 전단 살포. 진달래 혁명이라는 것은 인드라 작명법입니다. 오래전에 진달래 혁명 이야기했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전 세계 20세기 이후에 대부분의 혁명과 쿠데타, 그 다음에 6월항쟁, 건대항쟁, 무슨 뭐 4.19 의거, 예, 이런 모든 것들은 구번 작품이다 라는 것이 인드라 구본론 핵심 주장이죠. 예, 구번 작품입니다. 예, 그런 의미에서 동유럽이나 중동에서 중동의 봄, 유럽의 봄, 동유럽의 봄, 이런 거, 서울의 봄, 이거 모두 구번 작품이고, 동유럽이나 중동에서 어떤 표현 썼죠? 뭐 오렌지 혁명, 우크라이나던가 그랬잖아요. 예. 그런 거에 착안해서 인드라가 꽃으로, 예. 대한민국은 뭐죠? 예. 예. 무궁화, 예. 레바논의 예. 샤론의 장미, 무궁화, 북한에는 진달래, 그죠? 예. 그래서 진달래 혁명이라고 작명했습니다. 헤인즈 방안의 즈음에서 예, 평양의 그 반쪽 정은, 반쪽 여정 같은 핵심 지배층에게 식량을 공급하는 신선한 채소와 야채, 육류 같은 것들을 공급하는 예, 공장에서 저 뭐야 이거 뭐라나? 아, 농장이나 공장이나 어쨌든 에서 엄청난 전단이 살포가 됐습니다. 이것은 박상학 대표가 뿌린, 대한민국에서 뿌린 것이 아니다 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종이 질이 예, 한국에서 멀리 내보내야 되니까 코팅 처리해서 보낸 것이고, 그리고 또 그 안에 1달러 지폐 같은 거 같이 넣었습니다. 예, 반면에 이번에 평양 인근에서 예, 저 농장에서 발견된 것은 종이질이 매우 후지다. 이거는 예, 북한산이다. 예, 중국산이나 북한산은 품질이 매우 나쁘죠. 예, 그래서 북한 주민이 단번에 이해한다. 이거는 예, 싸구려구나. 예, X등급 종이는 예, 이거는 대한민국 제품이 아니라 예, 반쪽 정원 제품이구나. 이걸 안다 이거죠. 아, 이거는 예? 그리고 대량으로 뿌려졌다. 이거는 인쇄소에서 대량으로 만들 수밖에 없거든요. 인쇄소에서. 그렇죠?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것이 평양은 또 어떤 데죠? 네, 특별 시민만 사는 겁니다. 한국과 달라요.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습니다. 인권이 없는 나라니까. 네, 세계 최악의 인권 국가죠. 인권이야 개념 자체가 없어요. 북한에는. 여성 인권 그런 거 없습니다. 네, 그러한 나라에서 네, 거주 이전의 자유가 없는데 평양은 장애인이면 축출돼요. 네, 다른 사람한테 예, 보기가 흉하다 해가지고 예, 혁명의 수도, 쿠데타의 수도죠. 혁명의 수도가 아니라. 예, 북한은 쿠데타로 집권한, 반쪽 일성이 쿠데타로 집권한 국가죠. 예, 수많은 양민을 신의주 학생 의거에서부터 보듯이, 우리는 기념하지 않지만 예, 신의주 학생 의거에서 보듯이 예, 소련 공산당 물러나라, 반쪽 일성 물러나라, 여기에 깜짝 놀라서 예, 기관단총으로 신의주 학생 시민을 학살하거나 체포된 자들은 전부 시베리아로 보내고, 예, 그런 덕분에 그런 오명이 있기 때문에 맨 처음에는 중국 공산당, 소련 공산당처럼 이름을 북한 공산당으로 하려고 했었는데 소련 공산당, 반쪽이성 물러가라 이런 것 때문에 공산당 명 대신에 북한 노동당 이렇게 개명할 수밖에 없다. 이것이 신의주 학생운동의 결과다. 이렇게 강조드렸습니다. 그러한 북한에서 이렇게 내부적으로 평양 시내에서 세계 보통 51계급으로 세금되지만 중국인 때 시진핑 맹꽁이 파쇼나 반쪽정은 파쇼, 반미 아베빠들이 압제하는 나라에서는 봉건 노예제처럼 세계급으로 크게 보면 분류가 됩니다. 핵심 세력, 기득권 세력, 모든 걸 누리는 세력, 완전 기득권이죠. 파시스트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동요계층, 하층이죠. 그 다음에 적대계층, 뭐 탈북자 가족이라든가 국군 포로 가족이라든가 조총련 계열이라든가 이런 식으로 이게 적대계층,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때 이 평양은 핵심 계층만 산다고 할 수 있는데 여기에서 일어났다는 것은 핵심 세력이 대량의 인쇄소를 통해서 했다. 이러한 추정이 가능합니다.
물론 인드라가 모든 혁명은 국기원이 일으킨다고 그랬죠. 이것은 헤인즈 즈음에서 인드라 강조했듯이 국가정보국장은 미국의 모든 정보를 총괄하는 예산 원탑 최고 정보국이라고 그랬죠. 그리고 또 하나는 모든 것이 계획이 완성됐다. 그래서 지금은 언론 플레이, 작전이 실행되고 그 끝을 최종적인 것을 헤인즈가 온 것이지 헤인즈가 방안에서 시작되는 게 아니다. 활용 전점을 찍기 위해서 헤인즈가 온 것이다. 방한했다. 이렇게 강조한 바 있습니다. 이런 면에서 국기원이 뭔가 작전을 펼쳐서 어떤 식으로 했는지는 알 수 없지만 살포했을 수도 있죠. 또 어떤 것이건 중요한 것은 북한에서 혁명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국기원이 지원하면 내일 당장이라도 인드라 강조하지만 내일 당장이라도 북한에서 진달래 혁명이 일어납니다. 실제로 박근혜 정부 때 뒤엎으려는 시도가 있었죠. 박근혜 정부와 오바마 정부가 합심해서 뒤엎으려는 시도가 있었는데 거기에 당연히 호응하는 세력이 있죠, 북한에. 그러나 트럼프로 되면서 국어 방침이 바뀌면서 트럼프가 당선되고 그 다음에 자이파쇼 문전비 정권, 파쇼 정권이 들어서면서부터 북한에 있는 쉬민트 세력, 진달래 혁명 세력이 다 동선이 밝혀지고 명단이 밝혀 유출되면서 다 숙청당했죠. 그러나 인드라 강조하듯이 북한에서 언제든 일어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기원이 허가만 하면 돼요. 여태까지 그럼 북한에서 왜 혁명이 일어나지 않았나? 국기원이 허가를 안 해줬기 때문에. 국기원이 먼저 정보를 알아. 박정은이 계속 체제를 유지하겠다는 결정이 내려지면 진달래 혁명 세력이 있어도 이거를 박정은에게 통보를 해줘요. 반미 아베바를 통해서. 그러면 혁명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사전에 다 발각되는 거죠. 군에서 준비하든 어디서 준비하건 간에. 그러나 국기원이 작정하면 내일이라도 당장 평양 내부에서 들고 일어난다.
라는 겁니다. 이런 점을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 다른 데서 이런 주장은 하지 않죠. 예, 반드시 혁명은 안의 혁명적 기운과 바깥의 북위본과 이 안팎의 주객관적 조건이 맞아떨어져야만이 진달래 혁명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예, 북한의 내부 역량도 중요하지만 북위본의 어떤 세계정세, 국제정세의 전략도 중요하다. 이것들을 인드라가 항상 강조드렸습니다. 국기원이 결심을 했더라도 물론 되긴 되지만 더 한반도에 유리한 그러한 혁명이 되려면 한국인들이, 북한인들이, 대한민국 시민이 더 노력해야죠. 북한인들이 더 열심히 투쟁할수록 아, 이제는 가성비가 많이 떨어지는구나 하고 여겨서 국기원이 국기원 결정을 더 앞당길 수가 있는 거죠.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앉아서 떨어져 국기원이 주는 떡을 먹는 것은 굉장히 국기원이 원하지 않는 그림이다. 투쟁한 만큼 대가가 있다. 라는 점을 말씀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예, 앉아서 먹는 떡 없습니다. 공짜는 없어요. 공짜는 문좀비 파시스트나 좋아하는 게 공짜고 세상엔 공짜가 없습니다. 대한민국 시민이, 북한 시민이 투쟁한 만큼 한반도 통일은 앞당겨지고 박정희 대통령과 박근혜 대통령의 재평가는 더 빨라질 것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모든 현대 근현대사의 광주항쟁을 비롯한 모든 의문점들이 진상이 규명될 것이다. 한반도 통일 이전까지는 근현대사의 진상규명은 어렵다. 이렇게 강조드린 바 있습니다. 육영수 여사든 박정희 대통령 암살이든 광주항쟁이든 6월항쟁이든 4.19 의거 무엇이건 간에 김대중 납치 자작극이든 그 모든 것들은 다 통일 이후에 밝혀진다. 반쪽에서는 애비가 누군지, 반쪽 노면 애비가 누군지, 문좀비 애비가 누군지, 이런 것들이 통일 이후에나 본격적으로 밝혀진다. 우리는 전략적 인내로 열심히 역사를 잊지 말고 기억하면서 통일 그날을 기다려야 될 것입니다. 어떠한 통일이든 좋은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대한민국 중심의 통일이 여야만 가능한 된다. 이런 점들을 강조드립니다. 거기에 대해서 인드라 여태까지 설명했으니까 생략하겠습니다.
테니 중동해범 자스민 혁명 실무 담당했었던 미 해군 특수전 담당자가 지금 주한 미 해군 사령관으로 와 있죠. 그렇습니다. 느린 탈북인들은 태어나서 처음으로 인권을 한국에서 들었다네요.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딱 요쯤 하고요. 그 다음에.